기다릴 줄 아는 사람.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16절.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대기실은 기다림의 장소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 위해 기다리는 그곳에서 우리는 한없이 낮아짐을 경험합니다. 기다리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대기실에 머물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강력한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인생의 대기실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절실하게 찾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계획에 지름길은 없습니다. 우리는 소명을 이룬다는 말을 능동적인 의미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나를 맡기는 수동적인 행동을 통해서 소명이 이루어질 때가 더 많습니다. 가장 수동적인 것 같지만 가장 능동적인 방법입니다.
육신을 입으신 jesus조차도 가장 중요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기다림의 시간을 견뎌내셨습니다. 부활로 가는 지름길은 없습니다. 오로지 십자가를 통해서만 갈 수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은 기다림을 가장 잘 설명합니다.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나서야 오신 jesus께 너무 늦으셨다고 원망합니다. 그런데 jesus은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살리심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며칠이 아니라 몇 년을 기다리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기다림은 무능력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는 순간입니다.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우리 삶에 닥쳐올 때 그 인생의 대기실에서 마주하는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완벽하게 돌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의 진정한 의미는 그 시간을 통해 우리 내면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영적 변화가 일어나고 믿음이 성장합니다. 능력은 기다림의 시간이 끝난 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다림 가운데서 시작됩니다. 기다림이 은혜임을 인정합니까? 지금 내가 기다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다림을 통해 받은 은혜가 있습니까?